연습해야지. 자, 육백이십이 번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는 영. 요놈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어, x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제곱 플러스 씨비는 영. 요놈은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이, 이를 세근으로 하는 삼 차 방정식이에요. 일단은 요놈을 보고 요놈을 보고 우리가 알파, 베타, 감마를 한번 생각 한번 해보자고. 먼저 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사가 된다고. 사. 어. 사. 그 다음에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a분의 c니까 그냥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됐네. 어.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니까 마이너스 a가 되겠다. 여기까지 됐죠? 어. 그 다음에 요번에는 요놈의 세근이 요놈이래, 요놈. 그치? 그러면 세근의 합, 요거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어, 두 번째 식. 자, 요놈, 요놈의 세근이 얘인 거야. 그럼 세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이 세 개를 다 더하니까 플러스 삼이다, 맞지? 어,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지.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사잖아, 사. 그러면 칠은 마이너스 b에 의해서 b는 마이너스 칠이에요 해서 요거 하나 나올, 나왔네. b값 구했네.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칠이 됐어. 어. 그 다음에 요번에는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야, 맞지? 그 얘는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한 놈을 더한 거잖아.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이 된다고. 어, 그래서 요번에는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이 된다고. 그 다음에 플러스 얘랑 얘랑 둘이 더하면, 아, 곱하면, 자, 베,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일이 되고요. 얘랑 얘랑 하면 감마 알파 플러스 알파 플러스 감마 플러스 일이 될 거라고. 얘를 좀 정리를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그 다음에 감마 알파 나왔어. 맞죠? 쟤를 적어준다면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알파 두 개, 베타 두 개, 감마 두 개 나왔다고. 그러면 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나왔고요. 상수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삼 나왔다. 맞지? 어, 요놈이 C잖아, C. 맞아요? 어, 저놈이 C가 나왔어요, 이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요놈이 아, 마이너스 일이구나. 이 곱하기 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또 사고요. 여기 플러스 사, 요게 C가 되는 거지. 그럼 요거 계산 한번 하면 이, 사, 팔, 팔에서 일 빼면 얼마? 칠. 칠 더하기 삼은? 어, 그러면 C는 십이겠다. 맞지? 어, C는 십이에요. 그러면 C가 이제 십이 나왔어요. C가 아, 플러스 십이 나왔어요. 자, 요번에는 이제 마무리로 세 개를 다 곱해야 되잖아. 어, 이 세 개를 다 곱할 거야. 어, 세 개 다 곱한 놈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는 거잖아. 맞지? 근데 봐봐. 요거 다 지웁시다. 다 지우고. 자, 요번에는 세근의 곱이죠. 이렇게. 자, 얘를 플러스 이를 x로 생각해. 그러면 일의 세제곱 나올 거라고. 맞아? 그 다음에 알파 페, 알파 여기는 일, 일. 그러면 알파 일 제곱, 여기 베타 일, 일, 베타 일 제곱, 그 다음에 감마 일 제곱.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일 제곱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해됐어요? 알파 베타 일, 베타 감마 일, 감마 알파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돼요? 그래서 얘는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일. 그 다음에 나머지 얘네들이죠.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감마 알파 베타 감마. 요게 바로 마이너스 십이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십이. 맞나요? 어. 자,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얘가 사야, 사.
얘가 사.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차근차근 해주면 일 플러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십이에요. 이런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얘는 사. 그러면 마이너스 A는 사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육, A는 십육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A가 십육, B는 마이너스 칠, C는 십 이렇게 되네. 요거 계산하면 구 더하면 십구 해서 플러스 십구.